마늘을 으깨서 최대한 곱게 다져주세요. 치커리 넣어주시고, 그리고 감자 깎는 칼로 이렇게 얇게 해서 넣으시면은 잎채소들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 골고루 뿌려주시고. 안녕하세요, Daddy's Kitchen의 Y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드레싱을 준비해 봤는데요. 다이어터들과 헬스인들을 위한 드레싱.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하고 헬스 하시는 분들은 닭가슴살 많이 드시죠. 닭가슴살 샐러드를 먹을 때 곁들이기 좋은 드레싱이고요. 드레싱에다가 오늘 마늘을 넣을 거고요. 근데 이 드레싱은 생마늘을 못 드신다 하면은 이 드레싱은 맛이 없을 거고요. 마늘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유용하게 드실 수 있는 레시피입니다. 바로 만들어 볼게요. 오늘 드레싱은 이런 유리병 이용해서 만들어서 보관까지 할 거고요. 유리병에 레몬을 먼저 짜 넣어야 되는데, 레몬은 레몬 있으시면 레몬 쓰시면 되고, 없으시면 레몬즙 쓰시면 됩니다. 레몬은 자, 레몬 반 개를 짜서 넣고 그 기준으로 드레싱을 만들게요. 한 큰술, 두 큰술, 세 큰술. 레몬 양의 세 배에 해당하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아홉. 여기에 기호에 맞게 이제 마늘을 넣어주시는데, 중간 크기 마늘 한 두 톨 정도가 적당하고요. 마늘을 좀 약하게 드시고 싶으시면 한 톨만 넣으시면 되고, 그리고 더 세게 드시고 싶으면 세 톨 넣으시면 되고, 마늘을 으깨서 최대한 곱게 다져주세요. 마늘을 넣어주시고, 그리고 여기에 간을 해주셔야 되는데 소금 한 반 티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오늘 소금 말고 다른 걸로도 간을 할 거기 때문에 소금 반에 반 티스푼 정도 넣어주고, 드레싱을 이쁘게 하기 위해서 있으시면은 드라이 파슬리 살짝 넣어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흔들어 주시면은 마늘 드레싱이 완성이 되는데, 오늘 여기에 추가할 재료는 파마산 치즈가루. 닭가슴살하고 되게 잘 어울리고 이게 칼로리가 소량만 넣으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맛있게 드실 수 있고요. 마늘하고 정말 잘 어울립니다. 파마산 치즈가루를 한 큰술 정도, 자, 이렇게 한 큰술 정도를 넣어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흔들어 주시면은 갈릭 드레싱이 완성이 되고요. 이 치즈가 상온에서 이제 기름에 이렇게 같이 있으면은 치즈가 살짝씩 녹아내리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은 야채 위에 뿌려서 드실 때 되게 맛있게 드실 수 있고요. 그리고 닭가슴살 샐러드를 도시락을 싸갖고 다니시는 분들은 드레싱을 만드셔서 플라스틱 용기 같은 데다가 딱 넣어서 한 번에 뿌려 드시면 간편하게, 이미 만드는 게 간편하지 않은가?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드레싱이 완성이 됐고요. 야채를 준비해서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채는 양상추랑 먹기 좋은 크기로 찢어서 준비해 주시고, 양상추에 치커리 넣어주시고, 그리고 당근을 썰어서 넣는 방법도 있지만은 이렇게 감자 깎는 칼로 이렇게 얇게 해서 넣으시면은 잎채소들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 당근도 이렇게 넣어주셨으면은 닭가슴살, 닭가슴살도 넣어주시고, 드레싱을 다시 한번 섞어서 파마산 치즈 넣은 게 이렇게 녹은 모습 뿌려서 먹으면 정말 맛있거든요. 그래서 골고루 뿌려주시고, 자, 이제 버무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잘 섞었으면 양상추에 당근, 치커리, 닭가슴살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봐요. 맛있어? 그래서 음.
맛있지?
음.
치즈가 맛있어.
그 마늘이 이렇게 막 거북하게 느껴지지 않지?
응.
그 마늘이 올리브오일하고 만나면 그 아린 맛이 중화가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그렇게 막 알싸하거나 마늘 향이 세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닭가슴살하고 같이 드시면 상당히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치즈향도 좀 나면서, 그죠? 얼른 카메라 끄고 먹읍시다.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마늘 드레싱 만드셔갖고 다이어트와 헬스에 꼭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안녕.